안녕하세요, 뚱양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오늘의 구독자 이벤트는 좀 특별합니다. 지금까지의 대부분 구독자 이벤트들은 우리 뚱테일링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업체에서 협찬해주시는 이벤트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 뚱테일링 채널 구독자분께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오늘 구독자 이벤트 제품은 글론의 프로급 유리막 코팅제 액시온입니다. 얘는 정가가 십이만 원짜리 유리막이에요. 굉장히 비싸죠. 저도 유리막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사용은 안 해봤어요. 하지만 글론 제품이면 믿고 쓸만하죠. 우리 뚱테일링 채널 구독자 뱀부님께서 유리막보다는 여러가지 제품을 바꿔 써보는 재미를 추구하신다고 이 비싼 유리막을 구독자 이벤트에 사용할 수 있게 보내주셨어요. 업체에서 이벤트를 해주시는 것도 정말 정말 감사하지만 이렇게 구독자분이 제품을 보내주시는 거는 유튜버 입장에서 진짜 굉장히 큰 감동이에요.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글론의 프로급 유리막 코팅제 액시온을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뚱테일링 카페에서 참여 신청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정말 꼭 필요하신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이거 업체에서 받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뚱테일링의 뚱형이었습니다. 뚱며드세요.